돈 없을 때 이빨이 아프면 진짜 세상 무너지는 기분이죠. 유유. 아니, 맛있는 거 먹으려고 맘먹었는데 갑자기 이가 쑤시면 얼마나 속상해요. 그렇다고 비싼 치과 치료 섣불리 엄두도 안 나고. 하지만 여러분, 너무 걱정 마세요. 대한민국에는 저소득층을 위한 든든한 치과 치료 지원 제도가 있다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 2025년 기준으로 정부와 지자체에서 여러분의 튼튼한 치아를 위해 다양한 지원을 준비하고 있답니다. 특히 소득이 낮은 분들, 어르신, 아이들, 장애인분들을 위한 지원이 팍팍 늘어날 예정이라고 하니 귀 쫑긋 세우고 집중. 자, 그럼 누가 어떤 혜택을 받을 수 있는지 자세히 알아볼까요? 1. 기초생활수급자 and 차상위계층. 소득 수준에 따라 지원 내용이 달라지니 꼼꼼하게 확인해보세요. 2. 만 65세 이상 어르신. 임플란트 틀니. 평생 딱 2개까지 본인 부담금 30%로 해결 가능. 국민건강보험공단에서 바로 신청하세요. 3. 중위소득 100% 이하 가구. 1인 가구 월 240만원, 4인 가구 월 625만원 이하면 혜택을 받을 수 있어요. 혹시 소득 기준을 조금 넘더라도 좌절하지 마세요. 일부 혜택이 있을 수도 있다는 사실. 4. 기타. 장애인, 국가유공자, 청소년, 어린이들도 충치치료, 교정 등 다양한 지원을 받을 수 있답니다. 의료급여 1, 2종 수급자, 기초노령연금 수급자, 고려인, 새터민, 한부모 가정, 다문화 가정, 건강보험료 10만원 미만 가정도 잊지 마세요. 어떤 치료를 지원받을 수 있냐고요? 충치치료는 기본, 틀니, 임플란트, 스케일링, 치석 제거, 치아교정, 크라운 보철치료, 인레이 레진 필링까지 거의 모든 치료가 다 해당된다고 보시면 됩니다. 신청은 어떻게 하냐고요? 완전 간단합니다. 온라인 복지로 웹사이트 www.bokjiro.go.kr에서 간편하게 신청. 오프라인 가까운 주민센터, 보건소, 국민건강보험공단 지사 방문, 치과 병원에서 상담 후 신청도 가능. 준비물은 뭐냐고요? 소득 증빙자료, 월급 명세서, 건강보험료, 납부 내역 등 치과에서 받은 진단서, 주민등록 등본 정도만 챙겨가시면 됩니다. 여기서 잠깐 중요한 주의사항. 지원 대상, 금액, 항목은 소득, 나이, 지역에 따라 조금씩 다를 수 있다는 점. 꼭 관련 기관에 문의해서 정확한 정보를 확인하는 센스 잊지 마세요. 자, 이제 돈 없어서 이 아플까봐 전전긍긍하는 일은 그만. 대한민국 정부의 든든한 치과 치료 지원 똑똑하게 활용해서 건강한 치아 유지하세요. 다음에도 유용한 정보 들고 돌아올게요. 안녕.